도림신당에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2025년 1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1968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을 위한 2025년 1월 정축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사년의 시작을 알리는 기운이 매우 좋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68년에 태어난 원숭이띠는 을사년에 태어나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를 가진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을목은 부드럽고 유연한 나무를 상징하며 창의적이고 섬세한 사고를 나타냅니다. 사화는 밝고 강렬한 불의 기운으로 열정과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원숭이띠에게 부드러운 성품과 강한 내적 에너지를 부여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창의적이고 열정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합니다. 하지만 을목의 유연함과 사화의 강렬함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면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거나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 있어 유연성과 절제가 필요합니다. 2025년 을사년에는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사화가 자리하여 원숭이띠의 창의력과 도전 정신을 더욱 강화합니다. 을목은 원숭이띠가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목표를 추구하도록 도우며 사화는 열정과 추진력을 증폭시킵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한 에너지가 과도하게 작용하면 체력 소진이나 스트레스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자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1월 정축월에는 정화가 을목을 비추어 사화의 강한 에너지를 부드럽게 조절하고 지나친 고집을 완화시킵니다. 축토는 사화와 상생하여 원숭이띠의 추진력을 안정적으로 지원하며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이 시기에는 이상적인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구체적인 접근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과를 가져옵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사화를 자극해 창의적인 재정 계획을 도와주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욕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축토의 안정적인 기운은 재정 균형을 유지하고 장기적인 자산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재물운이 좋은 날은 1월 4일, 8일, 14일, 19일, 25일로 이 기간에 중요한 재정 결정을 내리면 유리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성공적인 시기를 보내는 데 중요합니다. 원숭이띠와 잘 맞는 닭띠, 소띠, 용띠는 강력한 귀인으로 작용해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줄 수 있습니다. 닭띠는 세밀한 조언과 현실적인 계획으로 원숭이띠의 목표 달성을 돕고, 소띠는 안정적인 조언과 현실적인 태도로 지지해 줍니다. 용띠는 창의적인 사고와 추진력으로 원숭이띠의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반면 호랑이띠, 토끼띠, 양띠와는 갈등이 생길 수 있어 신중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길신 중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은 원숭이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천을귀인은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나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태극귀인은 부귀영화를 상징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돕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상호작용으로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발생할 수 있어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창의성과 추진력을 잘 활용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천간의 정화는 원숭이띠의 창의성과 실행력을 북돋아주며 지지의 축토는 사업의 안정성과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 활동에 적합한 날은 1월 6일, 12일, 18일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에 적합한 날은 1월 5일, 10일, 15일, 22일, 28일입니다. 이 날들은 천간과 지지가 안정적이며 새로운 환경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날로 평가됩니다. 이사를 하거나 새로운 자리를 잡는 계획이 있다면 이 날짜를 활용하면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문서 관련 활동에 좋은 날은 1월 7일, 12일, 18일, 23일, 28일입니다. 이 날들은 문서와 계약 관련 업무에서 신뢰를 얻고 실수를 줄이는 데 유리하며 중요한 법적 서류나 협약을 체결할 때 특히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1월은 안정과 변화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기입니다.
을사생 원숭이띠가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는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의 기운은 큰 도움이 되며 꾸준한 노력과 신중한 태도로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가짐을 나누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요즘 세상이 많이 힘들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를 지탱해주는 가장 큰 힘은 사랑과 따뜻한 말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사랑해, 고마워 같은 진심 어린 말을 전해보세요. 돈도 중요하지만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가 더 소중합니다. 을사년의 새로운 기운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테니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고 희망을 잃지 마세요. 아침에 오늘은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 라는 기대를 품고 하루를 시작하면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세요. 인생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자신을 따뜻하게 격려하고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소한 대화와 웃음이 마음의 평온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단단한 마음은 건강한 몸에서 시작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을사년 정축월은 새로운 출발의 시기입니다. 지금은 힘들더라도 결국 잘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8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2025년 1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흐름이 매우 좋습니다. 잘 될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